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상형월드컵, 네, 아, 오랜만에 애니메이션 또 돌아왔는데, 이번에는 아따맘마. 네, 오랜만에 하는 것도 아니고, 처음 하는 아따맘마. 이제 아따맘마도 옛날 추억의 아, 애니메이션, 어, 나 때는 말이야, 아따맘마 있었단 말이야, 이 말이야. 자, 아따맘마. 아, 기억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아따맘마가, 아따맘마가 되게 재미있는 어, 만화였고요. 였습니다. 그 중에서 아따맘마는 어, 첫 번째로 뭐냐면 어, 일상 우리 가족을 그냥 평범한 우리 가족 같은 이야기 이런 거를 보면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편안함, 그리고 어, 일상적이고 편안한 그런 애니메이션 중 하나였어요. 그래서 좀 편안해 봤던 것 같아요. 딱히 뭐 짱구처럼 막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것 같아요. 삼십이 강이 있고 시작했습니다. 아따맘마. 아, 승민 엄마 대, 아, 치킨 나대. 아, 아, 이, 이 사람은, 하, 그, 그때, 나 이 사람이 기억이 못하는데? 이런, 이런 사람이 진짜 너게, 너게? 어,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몰라가지고, 승민 엄마. 네, 승민 엄마가 있대요. 자, 아, 나왔다. 은찬 엄마. 아, 은찬이 엄마. 그리고, 아, 미애. 아, 그쵸. 아리 친구, 미애. 이게 아마 그걸 거예요. 엄마하고 이제 딸이 이제 바뀐 상황. 그때 몸 바뀌고 했던 그, 그때 판이죠. 예. 은찬이, 은찬이 옆에 울고 엄청 울네. 서럽대. 어, 은찬이 엄마냐, 미애냐. 저는 그, 둘 다 사랑했던 최애 캐릭터는 은찬이 엄마였습니다. 네, 은찬이 엄마 다시 나왔으면은 바람이고. 자, 원주, 자, 채련이 대 원중이. 자, 원중이의 채련이. 이제, 나는 사실은, 어, 딱히 채런이도 나쁘지 않았어. 채런이, 채런이. 어, 채런이도 비둘기 인간. 이것도 아마 같은 그걸 거예요. 그거 엄마, 엄마하고 딸이 바꿨을 때 그거 거예요, 아마. 담비 엄마. 아, 네. 담비 엄마도, 아, 되게 은근히 재밌는 어, 사람이에요. 담비 엄마도. 어, 은근히 보면 재밌죠. 아, 아이돌이요. 여울이. 아, 여울이는 진짜 어디에 뛸 수 없는 그런 캐릭터 중 하나죠. 여울이. 여울이. 여울이.
옛 아리, 예쁜 여학생. 옛 아리? 아, 옛날 이제 어렸을 때 아리가 아, 아리가 어렸을 때 아리지. 아리는 옛날에 지금 똑같은 것 같잖아요. 회사 아빠 회사 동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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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상지. 네. 이제 상지 경우는 이제 아리의 그 이제 동아리 테디베어에서 어, 그런 친한 어, 친구로 나오죠. 어. 아, 되게 되게 요리를 잘하는 그런 애였습니다. 네. 자, 상지. 저는 그나마 상지를 선택할게요. 네. 아, 아, 아빠, 자, 아빠, 그리고 한돌이 동생. 자, 한돌이 동생은 가끔 저 봤긴 했는데, 아, 진짜 거의, 예, 진짜 거의, 예, 꼴찌지. 그 머리 저 왜 이렇게 생겼냐? 밤둥이었냐? 되게 생긴 게 밤, 밤인가? 정신 밤이었니? 어쨌든, 너 밤이었니? 너 왜 지냈니? 아, 미치겠네. 아, 딴마도 은근히 좀 보긴 해요. 많이. 가끔 이제 아따맘마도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네, 다음에는 어떤 애니메이션도 할지 몰라가지고. 자, 다음에 애니메이션도 보면서 열심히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한누리 동생이냐, 아빠냐? 저는 그나마 제일 친근한 거, 제일 많이 나오는 사람이 아빠가 아닐까. 아빠. 아, 상추. 상추지 왜 이름이? 얘도 이제 아리의 친구, 아리도 친구, 이제 같은 반 친구고, 소담이는 이제 이것도 얘도 마찬가지. 얘는 이제 그 동아리, 그 테디베어에서 만난 동아리 친구라고 보네요. 아, 상추냐, 아, 소담이냐, 어, 솔직히 이제 둘 중 하나는 소담이가 낫다지 않, 어, 이렇게 통통하면서 귀엽잖아요. 통통하잖아요. 아리, 지금의 아리, 옛날 동동이. 아, 동동이 너무 귀엽잖아요. 머리가 너무 귀엽잖아. 아, 난 이 동동이 머리 귀여워서. 아, 한돌이냐 인감이. 저는 이나마 나온 거 한돌이. 글자판 나오고 안 나오는 거. 뭐 중마파 아줌마. 알레스. 상자 상지가 뛰고는 강아지. 알레스. 이것도 인물이야? 사람이 아니잖아. 알레스는 사람이 아니야. 아줌마. 네, 알레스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 나, 어, 정식이, 아, 정식이 대, 정식이 대 스키니 아줌마. 스키니. 아, 기억이 안 나는데, 이분. 이분 기억하시는 분 있으세요? 전 기억이 안 나요. 저, 저, 저분이 어디서 나온지 몰라. 나왔다, 은찬이. 야, 진주 엄마 대 은찬이. 아, 아, 은찬이도 나쁘지는 않지. 진주 엄마 포징 봐봐. 옆에서 이제 승미 엄마는 표정이, 어, 이거, 그건가? 그 어디에 온 건지 모르겠는데, 어디 온지 모르겠는데, 어딘가 온 것 같아요. 자, 은찬이. 그치! 이렇게 모르는 분들은 이제 물음표입니다. 새봄이. 자, 모르는 사람은 이제 패스. 아, 선남이 대 동동이. 아, 선남이도 진짜 아리의 베프. 제 베프는 선남이라고 보면 되죠. 네, 선남이도 베프라고 보면 되죠. 네, 선남이, 그리고 동동이. 선남이냐, 동동이냐, 어, 동동이냐, 선남이냐. 선남이가 어찌될까? 어, 동동이다. 동동이도 그 나쁘지 않다. 선남이 되겠습니다. 선남이, 네. 아, 상지 대 <laughs> 동동이. 어, 상지. 자, 한돌이 대 새봄. 아, 새봄. 너무네. 담비. 담비 엄마하고 주먹밥 아줌마, 어, 잠깐만, 주먹밥 아줌마, 주먹밥처럼 생겨서 그 주먹밥 아줌마 하는 건가? 근데 어차피, 근데 문제는 좀 의외로 비슷하다. 비슷한 게 아니라 의외로 좀 약간 닮은 것 같잖아요. 담비 엄마하고 옆에 하고. 그쵸? 약간, 그니까 완전 닮은 건 아니고, 그죠? 살짝, 살짝 닮은 것 같아요. 얼굴형이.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얼굴을 들어보지? 어, 되게 신기하죠? 네. 전 담비 엄마. 네. 신기하네. 아, 승미 엄마 대 은찬이. 아, 은찬이도 나쁘진 않지. 어, 은찬이 나쁘지 않지. 승미 엄마도 뭐 지지지도 않아. 어, 승미 엄마. 어, 승미 엄마지. 자, 와, 이럴 때 붙을 수 있구나. 철원이. 네, 철원이 됐대요. 아, 소담이냐, 정식이냐. 난 소담이야 나을 것 같아. 너무 귀엽잖아, 소담이 근데 은근히. 근데 여울이도 되게 은근히 엉뚱한데 약간 귀여워요. 애가. 어, 은근히. 그리고 선남이. 선남이 약간 좀 의젓, 의젓하다 할까? 약간 조금 의젓하면서 약간 좀 그런, 그런 스타일? 예. 베푸면서 약간 그런 스타일이죠, 선남이는. 여울이는 약간 어디 짓지 모르는 애예요. 얘 말로 어디 짓지 모르는 애야.
만약 선남이하고 여울이 만났다면 어, 어땠냐면은 얘 때문에 얘 더 당황스럽지 않을까? 선남이가 더 어, 당황스럽고 막 그러지 않을까? 여울도 나쁘진 않아. 여울 선택했대요. 선남이 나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어. 아빠, 은찬이 엄마, 아빠 했대요. 은찬 엄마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자, 담비 엄마 대 철현이. 어, 철현이. 저는 남자 그래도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자, 새봄이 대 여울이. 이제 동동이 학교하고 부르면 그러네. 동동이 학교 대 그리고 어 이제 아린 학교. 자, 새봄이 대 여울이. 자, 새봄이는 새봄이도 은근 재밌어. 얘도 이 테이 이 캐릭터에 게 재밌는 것 같아. 다음 소담이 그리고 아빠. 소담이 같지 않을까? 어, 소담이. 승미 엄마 대 상지. 상지. 상지인 줄 알지만 승미 엄마. 세, 아, 새봄이. 그 다음에 승미 엄마. 결승전이 아마 승미 엄마 대하고 아마 새봄일 거예요. 자, 결승전, 자, 결승전은 새봄이 축하합니다. 빠빠빠빠빠빠빠. 자, 새봄이가 결정되고요. 자, 그래서 궁금한 건 새봄이가 되니까 동동이가 일 등, 엄마가, 엄마도 있었지, 그치, 엄마. 아리의 삼 등. 그러니까 그러네. 아빠도 어딨어? 아빠가 어디 있을까? 아빠 어디서? 아빠가 십팔 위야? 와, 이, 이렇게 낮았다고? 어, 은별이야. 은별이. 아, 은별이도 진짜 은근히, 맞아, 맞아. 은별이 기억하신 분들 아시겠 아, 송이! 송이는 이제 동동이 좋아하죠. 네, 지금 이제 동이 좋아하는. 아리는 이제 그 철원이 좋아하죠. 아, 주아다. 와, 주아도 오랜만이다. 아, 주아도 있었어, 맞아. 아, 주아도 있었지. 진짜. 주아. 주아. 뭐, 여기까지 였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안녕.